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이다. 누가 영원토록 동일하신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는 겁니다. 8절 말씀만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데 우리가 동일하지 않은 게 문제다. 그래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여전히 주의 말씀을 따라 서 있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변하지 않는 신앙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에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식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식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다른 교훈이다. 다른 교훈은 이 세상의 교훈이죠. 세상의 교훈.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에 끌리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기의 방식이나 세상에서 하고 싶은 대로 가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해야 되는데 말씀을 들었는데 실제로 행할 때는 어떻게 하냐? 자기 교훈에 이끌리고 다른 교훈에 이끌린다. 이 다른 교훈은 말씀이 아닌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무엇에 이끌려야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야 한다는 거예요. 말씀이 옳은 줄 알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 것이 맞는 줄 알지만 실제로 사는 것은 자기 교훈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황하는 겁니다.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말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 보십시오. 다른 교훈에 이끌리지 맙시다. 다른 교훈이 뭐라고요? 말씀이 아닌 것, 자기 생각, 자기 가치관, 가정에서 기뻐하는 것, 세상이 기뻐하는 것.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 좀 더 보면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할 것이 아니니 했습니다. 다른 교훈에 끌리는 모양을 이제 하나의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해야 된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으면 더 말씀대로 살고자 다짐하고 굳게 하고 이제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이 굳게 하는 게 옳다라는 거죠. 그게 아름답다라는 거죠. 그런데 말씀을 듣고 은혜로서 우리가 마음을 굳게 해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 나서 어떻게 하냐? 다른 교훈을 받아들이고 다른 생각들을 받아들이고 다른 가치관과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걸 바꿔버리니까 음식으로 기쁘게 하는 것 같다. 음식을 먹어서 기분이 좋으니까 마음에 기쁜 것, 하나님 말씀을 들어 기쁜 것, 이것보다 음식을 먹어 기쁘고 다른 것들을 즐겨서 기쁘고 다른 게임을 해서 기쁘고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와서 즐기니까 그리 기쁘다. 그렇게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없다? 유익이 없다. 유익이 없다. 영적 유익이 없다. 그리스도를 믿긴 믿는데 영적으로 자라가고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의 모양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유익이 없다. 왜? 다른 교훈을 따라서 다른 것들을 하고 싶은 거, 세상에 즐거운 거, 먹고 마시는 거, 세상이 좋아하는 것들을 쫓아가다 보니까 결국 우리에게 영적 유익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럼 영적 유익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은혜로서 굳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은혜를 받은 대로, 말씀을 깨달은 대로 그 깨달은 것들을 굳게 붙잡고 믿고자 하는 그 말씀에 아멘 한 대로 그 가운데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지금 제가 첫 번째 얘기를 다 했는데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고
아멘.
은혜로서 굳게 하자라는 거예요.
아멘.
특별히 말씀드리는 것은 다른 교훈은 자기 생각들이 많아요. 자기 생각들. 세상의 지식들을 지금 받아들여가지고 변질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근데 이미 지식에 충만한 거예요. 세상의 습관에 충만한 거예요. 세상의 것들을 즐기는데 이미 몸이 거기 반응을 잘하는 겁니다. 몸이 이미 세상의 음식에, 세상 즐기는 것들에 반응하고 거기에 적응이 되어 있으니까 은혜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은혜를 기뻐하지 않고 뭘 기뻐하냐? 은혜를 받았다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았다 하더라도 어디를 쫓아가냐? 세상을 쫓아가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물론 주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하겠죠. 옆에 사람 보죠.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됩시다. 심지가 견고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흔들려요? 심지가 견고하면 흔들리지 않죠. 이번 주도 저한테 와가지고 얼마나 속 썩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얼마나 속을 썩이고 힘들게 하고, 나는 이 사람은 흔들리지 않을 건데 이 사람은 절대 심지가 견고해서 절대 시험에 들지도 않고 목사님을 괴롭게도 하지 않을 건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다고. 그건 성경에 안 나오는데 제가 너무 믿었어요. 집사님 말고. 예. 너무 믿어가지고 발등을 얼마나 세게 찍혔는지 밥이 안 남아요. 밥이 안 남아.
은혜로서 말씀을 들은 대로 은혜로서 자기를 굳게 하고 더 은혜 안에 있고 더 그리스도 안에 있고 더 말씀 안에 있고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아멘.
근데 왜 자꾸 음식으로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하고 세상의 것으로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하냐고.
주여.
그러니까 변질되는 거예요. 변질되라고 해서 변질되는 게 아니에요. 변질되라고 가르친 것도 아니고 타협하라고 가르친 것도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런데 기쁨의 조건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만족해하고 좋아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그게 있으니까, 세상에 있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멘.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고 은혜로서 굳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10절 말씀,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히브리서가 조금 어려운데요. 이런 말씀을 해석할 때는 앞에다가 만약에를 붙이면 쉬워요. 만약에. 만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다면, 우리 앞에 제단이 있다면, 너희 앞에 지금 제단이 있다 치자. 지금 내가 너희에게 쉽게 비유로 설명하는데 너희 앞에 제단이 하나 있다 치자. 제사를 드리는 제단이 있다 치자. 이 말이에요. 너희 앞에 지금 생각해봐라. 반말하니까 듣기 싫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앞에 지금 제단이 있다라고 생각해봅시다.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말씀이 어려우니까 지금 쉽게 한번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앞에 지금 제단이 하나 있다라고 봅시다. 예, 그 말이에요 지금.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이 성소, 예배의 처소 장막 가운데 섬기는 사람들이 이 제사를 드리겠죠. 그 사람이 뭐 하겠습니까? 제사를 드리겠죠. 뭐 춤을 추겠습니까? 제사를 드리겠죠. 예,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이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제단에서 그 제사를, 제단에 이 제사를 드리는 제물을 먹을 권한이 있다 없다? 없죠. 그 제물을 먹어버리면 제사를 어떻게 드려요? 제물을 먹어버리면 제사를 어떻게 드리냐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이 조그만 예배, 지금 오늘 이 나와서 조그만 예배를 드리잖아요. 또 이 예배의 연속이 계속돼서 살아가면, 이수연, 뭐하고 살아가면, 예배를 드리고 살아가면 우리 인생 전체가 뭐예요? 예배가 되는 거죠. 우리 인생 전체가 제사가 되는 거죠. 좀 더 나아가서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의 중심까지 다 하나님 앞에 드려서 제사로 드림바 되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 제사의 제물이 누구냐? 내가 제물인 거죠.
아멘.
그래서 내 몸을 신령한 산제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런 삶을 살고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걸 먹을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자꾸 어떻게 합니까? 이걸 먹습니다. 이걸 먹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걸 자기가 먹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한 자들이 자기 먹는 것과 자기 즐기는 것과 음식의 즐거움에 빠져서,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서 뭘 따라가지 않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과 은혜를 따라가지 않고 또 다른 교훈들, 세상의 교훈들 쫓아간다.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렇게 하고 있다면, 만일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게 무슨 제사냐?
아멘.
어려워요.
아니요.
앞에 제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제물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라 합시다. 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 받으십시오. 이 제물을 갖다가 드리고, 이 제물을 불태워서 드리는데 이걸 떼가지고 옆에 가서 먹고 있다면 그게 무슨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냐고요.
아멘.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이걸 자, 이게 카스테라 빵이라 합시다. 김정진 집사님, 우리 김성수 목사님, 김성수 목사님한테 제가, 또 우리 이금순 권사님 나이도 제일 많으시니까 이 카스테라 빵을 맛있게 해서 빵을 드려야겠다. 가져가다가, 아이, 다 드리기 아깝네. 반쯤 떼가지고 제가 먹고, 또 가다가, 어이구, 이삭아, 니 좀 먹어라. 이래. 이삭이 좀 주고, 그 민준이가 침을 지저려, 침은, 민준아, 니도 좀 먹어라. 떼주고, 어디, 이게 막 다 떨어져가지고, 지저분하게 된 빵을 갖다가 이금순 권사님 갖다 드리면 뭐라 생각하겠습니까? 그게 무슨 섬김이에요?
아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졌어요.
아멘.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에요. 예배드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지 않느냐?
아멘.
드렸는데 너희는 자꾸 먹는 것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먹을 권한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릴 게 없다. 드릴 게 없다.
아멘.
이 말씀을 들은 대로 은혜 안에 굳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그러니까 먹는 게 아니다. 불태워버리고 그 피를 대제사장이 가지고 들어가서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뿌려서 정결케 하는 이 제사를 하는데 그걸 먹으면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아멘.
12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실 때에, 야 얘들아, 나 여기 못 박고 이쪽은 좀 아깝다. 이쪽은 좀 살려놔라. 나는 내가 다 드리기 아까우니까 이쪽은 놔두고 이쪽만 십자가에 못 박아서 내가 이렇게 죽을게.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하는데, 야, 내가 채찍 맞으니까 너무 아프다. 좀 잠깐만 있어봐봐. 채찍은 맞지 말고, 야, 뭘 다 벗기냐, 옷을. 조금 가리자. 그게 무슨 온전한 희생과 십자가의 죽으심이 되겠어요?
아멘.
예수님이 이걸 가리지 않았다고요. 이걸 줄이지 않았다고요. 이걸 감하지 않았다고요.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다 당하시고 자기 몸을 온전히 드리셨는데, 우리는 드릴 때마다 우리를 아끼고 우리의 마음을 아끼고 심령을 아끼고 생각들을 아끼고 자기 생을 아끼고 그걸 자기 걸 다 떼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기 교훈을 따라서 다 살고, 은혜를 받았지만 말씀을 깨달았지만 하나님 주신 축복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로 응답하신 것들이 눈에 보이지만 여전히 나는 뭐하냐?
아멘.
내 것 챙기기 바쁘다. 여리고성에서 아간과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으면서 그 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고서도 자기 앞에 재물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망하게 하는데 큰 공로를 세운 아간과 같은 짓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12절 그러므로 12절 우리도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13절 그런즉 우리는 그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너희가 이 말을 지금 내가 너희에게 설명을 했다. 알아들었느냐? 알아들었느냐? 알아들었다면 그런즉 너희도 우리도 주님과 같이 이 육체의 고난을 지고 육체를 사랑하지 말고 음식에 빠지지 말고 세상의 즐거움에 빠지지 말고 너희도 이 고난의 길을 영문 밖에 십자가를 지고 누구에게?
아멘. 아멘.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어이구 진짜. 십자가를 지고 누굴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 그 영문 밖에 가서 뭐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에게 나아간다는 것은 그가 지신 십자가 영문 밖에 이 예루살렘 성은 좀 좋잖아요. 예루살렘 성 밖에 나가면 황무지예요, 황무지. 골고다 언덕은 뭐예요? 해골이라는 곳이다. 아무것도 없고 뼈 조각만 있고 거기는 죽음의 시신들만 널려있는 곳이다. 거기 가자는 거예요. 누가 계시니까. 뼈 조각만 있고 죽음만 있고 고통만 있고 괴로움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 누가 있다? 예수님이 계시니까 너희도 거기 가자 하는 거죠. 뭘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할렐루야.
14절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오직 장차 올 것을 찾나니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되죠. 그 말씀을 자기 시각으로 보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십자가를 지느냐? 왜 이 땅에 나의 육체를 위하여 먹지 않느냐? 나의 즐거움을 쫓지 않느냐? 여기는 이 땅에는 영원한 집이 없다. 영원한 집이, 영원한 도성이 없다. 우리의 영원한 집은 어디냐? 하나님 나라라고요.
아멘.
그래서 장차 올 것을 찾아야지 지금 썩어질 이 땅의 영광과 부귀와 즐거움을 쫓아가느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멘.
15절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참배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뭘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찬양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셨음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찬송의 제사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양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제사를 드린다 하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자꾸 본받지 않으려고 하고 그 길을 가지 않으려고 하고. 저는요, 초등학생들 웃긴 게 중고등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어버이 은혜 노래도 부르고 스승의 은혜도 노래 불러요. 근데 막상 어버이를 위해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스승을 사랑하는 존경하는 마음이 없고, 어떤 중학교에서 노래 부르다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스승의 은혜를 불렀는데 뒤에는 어버이 노래로 끝나버리는 그런 웃긴 현상이 생겨요. 노래를 부르면 뭐하나? 그럼 물어봅시다. 노래가 중요합니까? 그 은혜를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까? 네, 부모의 은혜를 생각하는 게 중요하죠. 노래를 좀 못 부르면 어때? 스승을 존경하는 마음이 중요하지 노래를 좀 못 부르면 어때요?
아멘.
스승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고 부모의 은혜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으면 노래를 크게 잘 부를 수밖에 없죠. 열심히 부를 수밖에 없죠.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도 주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아멘.
그럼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게 중요합니까? 주의 사랑이 중요합니까?
주의 사랑.
주의 사랑이 더 중요하죠. 우리가 좀 못 살아도 살다가 실수할 수도 있고 우리가 그 은혜 안에 굳게 서려고 했는데 또 흔들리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크니까 그 은혜 안에 있으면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바로 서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항상 이 찬송의 제사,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십자가를 따라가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 삶을 노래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제사를 드리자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뭐하는 제사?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제사. 선을 행하고, 우리는 선만 행하고 나눠주고, 예, 선도 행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아멘.
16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좀 선을 행하세요. 좀 덕을 끼치세요.
아멘.
좀 나눠주세요.
아멘.
나눠주고 선을 행하는 게 뭐라고 하냐? 제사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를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도 찬미의 제사고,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를 힘쓰는 것도 뭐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찬미의 제사를 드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그 인생이 뭐예요? 제사를 드리는 삶이 되고, 또 우리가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를 힘쓰는 이 삶을 살아가면 이게 뭐가 된다?
아멘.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기뻐하시는 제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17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했습니다. 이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제사, 이 제사는 뭐예요? 결국 입술의 열매와 연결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16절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게 선을 행하는 것과 나눠주는 것은 15절 보세요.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찬송의 제사부터 시작된 거예요. 찬송의 제사에서 우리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입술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입술의 열매를 행하는 거죠. 입술의 열매를 행동으로 행하면 어떻게 돼요? 말로 나오는 이 찬양이 행동으로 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말로 하는 찬양이 행동으로 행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나만 다른 세상에 있나? 말로 하는 입술의 열매를 행동으로 행하면 16절이 되는 거죠. 16절 보세요. 말씀에는 집중 안 하고 무슨 소리 나오면 거기 얼마나 집중을 잘하는지. 16절 봐요. 16절 뭐라고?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그래 입술의 열매가 삶의 모양으로 드러나면 뭐가 되냐? 입술의 열매가 행동이 되어지면 뭐가 되냐? 선을 행함과 나눠주기를 힘쓰는 것이 되는 거죠.
아멘.
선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17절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원하심과 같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 가운데 하나가 뭐냐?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 인도하는 자들이 십자가를 지지 않았으면 복종할 필요가 없어요. 인도하는 자들이, 여러분 앞에 서서 인도하고 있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지 않으면 따라갈 필요가 없죠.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왜 따라갑니까? 십자가로 우리를 앞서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뭘 지고 따라갑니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앞에 인도자들, 그 인도자들 따라가야 되죠. 그들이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되지만, 앞에 인도자들이, 앞에 세워진 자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맞다면 그 십자가를 지고 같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 교회는 뭐가 잘 안 되냐? 이 순종과 복종이 잘 안 돼요.
주여.
부끄럽습니다만 제 자식들도 뭐가 잘 안 되냐 물어보면요, 순종과 복종이 잘 안 돼요. 부끄럽지만 청년들도 뭐가 잘 안 되냐 물어보면 순종과 복종이 잘 안 돼요. 순종해라. 묻지 말고 좀 순종해라. 왜 해야 되는데요? 그게 무슨 순종이에요? 그게 무슨 복종이에요? 이렇게 좀 해야지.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하자. 왜 해야 돼요? 뭐 때문에 해야 되는데요? 그게 무슨 복종이에요? 이해될 때까지 설명을 해주세요. 이해가 좀 되게 해주세요. 내가 왜 너희를 이해시켜야 돼요? 왜 제가 여러분들을 이해시켜야 됩니까? 말씀이 있는 대로 순종하면 되죠.
아멘.
순종과 복종이 먼저지 이해가 먼저가 아니에요.
아멘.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이요, 너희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음식을 좋아하고 세상을 따라가고 은혜 안에 굳게 서 있지 않고 주를 위한 찬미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자처럼, 자신이 혹 벌받을 자처럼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눈물로 기도하면 많아. 원래 그래 죄가 많아서 눈물을 흘리는 것 같다 생각하는데, 말씀으로 좀 정신 좀 차리라고 책망하면 왜 그러노? 말씀 들었으면 은혜 안에 굳게 서가지고 바르게 나아가야 될 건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참 그 입술은요 원망 안 하고 좀 넘어갈 수 없어요? 불평 안 하고 좀 넘어갈 수 없어요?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그 입술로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그 입술을 원망 불평하지 말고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좀 드려요. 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 앞에 은혜로서 굳게 서라. 은혜로서. 말씀을 들은 대로 은혜 안에 굳게 서고 다른 교훈을 따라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이고 그렇게 살아야 될 모습이다. 두 번째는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제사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은 대로 이 말씀을 깨달은 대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소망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영문 밖에 나아가서 그 죽음의 길인 줄 알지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들은 내게 좋은 것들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혼에게 나눠주기를 힘쓰고 선한 행실을 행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 인도하는 자들이 죄를 인도하고 악한 걸 인도하고 잘못된 비리를 인도하면 그 따라갈 필요가 없죠. 하지만 십자가로 인도하고 말씀대로 인도하면 거기 순종해야 되죠. 그럼 뭐에 순종합니까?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